디도서 이 장 십사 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디도서는 디모데 전후서처럼 교회가 아니라 개인에게 보내진 서신입니다. 디모데 전서의 축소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디도서는 목회자와 일반 성도들의 교회 생활과 사회생활의 길잡이입니다. 디도서는 완악한 지방 그레데 섬에서 목회하는 디도에게 보내진 서신입니다. 이 서신은 완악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알려줍니다. 그레데 교회는 불완전한 상태였습니다. 거짓 교사들로 인해 문제가 막 일어나려고 하였습니다. 믿는다고 공언하나 삶이 따라지지 못하는 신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섬 사람들의 모습이 일 장 십이 절에 있죠. 거짓말쟁이고 악한 짐승이고 배만 위하는 게으름쟁이라고 말합니다. 디도서 이 장 십일 절, 십사 절, 삼 장 사 절, 칠 절에 보면은 여기 구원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디도서 이 장 십일 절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구원합니다. 이 장 십사 절에서 우리를 주님께서 구속하셨습니다. 또 우리를 깨끗하게 했습니다. 디도서 삼 장 사 절 칠 절에 보면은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후사가 되었죠. 이것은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디도서 이 장 십이 절에는 성화의 개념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양육해서 우리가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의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사는 것을 가능하게 한다고 말합니다. 디도서 이 장 십삼 절에는 재림의 소망이 나옵니다. 그리스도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복스러운 소망, 영생의 소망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 재림을 말하죠. 이 두 가지 소망을 우리가 기다리면서 살아간다고 말합니다. 재림의 소망은 강한 중력으로 우리를 잡아당깁니다. 우리에게 성화의 삶, 다른 말로 선한 일을 지속하도록 용기와 힘을 주고 있습니다. 디도서 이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구원만 주려고 한 것이 아니라 선한 일에 힘쓰라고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셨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삼 장 팔 절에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선한 일에 동기를 부여한다고 말합니다.
자기 백성, 이것은 선택된 특별한 백성을 말하는 거죠. 예수께서 속전을 지불하고 그 백성을 자신의 소유로 삼았어요. 그분이 우리를 구속했기 때문에 우리의 소유권은 예수님에게 있다는 것이죠. 이 사상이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나옵니다. 너희 몸은 성령의 전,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삼 절에도 이 사상이 나옵니다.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고 우리는 모두 예수님의 소유이므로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수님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른다라는 것은 명령체계와 금령체계를 형식적으로 냉랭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에요. 사랑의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그 관계는 해야 한다가 아닌 하고 싶다라는 관계입니다. 이것은 의무가 아니라 헌신이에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나를 사랑하지 않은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리라. 마음이 하고 싶지 않은 것을 행하는 것, 이것은 억지입니다. 힘이 들어요. 오래 가지 못합니다. 결국은 반역하게 됩니다. 반면에 마음이 하고 싶은 것을 행하는 것은 즐겁고 자발적이고 기쁨으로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대다수 청년은 군대 가는 것을 싫어해서 억지로 갑니다. 그러나 군대 체질도 있어요. 그래서 장기 복무를 하고 특전사에 지원하는 청년도 있습니다. 공부를 싫어하는 청소년들이 많아요. 그러나 공부 체질도 있어요. 세상 사람들 다수가 그레데 섬 사람처럼 살았지만은요, 선한 일을 즐거이 열심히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선한 일을 즐겁고 자원하는 심령으로 열심히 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다른 말로 하늘 체질이에요. 복음은 경건하지 못한 삶 일 장 십이 절에 나옵니다. 그런 삶을 경건한 삶 이 장 십이 절 나오죠. 이런 삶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복음은 지옥 체질을 하늘 체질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이에요. 우리가 의로운 행위로 구원받는 것은 아니라고 디도서 삼 장 오 절에 말하죠. 그러나 그 행위가 우리 삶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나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와 선행은 늘 함께 가는 것입니다. 디도서의 경건이란 단어가 이 장 십이 절에 한 번 나오지만 선한 일이라는 이 단어는요, 여러 곳에서 나옵니다. 디도서는 선한 일의 중요성을 강조해요. 디도서의 주제는 선한 일이에요. 구원이 실제 삶의 현장에 나타나는 것이죠. 이것이 디도서의 주제입니다. 일 장 팔 절에 감독은 선을 좋아해야 한다고 말하죠.
선한 일이란 단어가 디도서에 여섯 번 나와요. 선한 일을 벌이는 자들도 있었다. 일 장 십육 절 하나님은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고 우리를 구원했다. 이 장 십사 절 믿는 자들은 선한 일을 힘써야 한다. 삼 장 팔 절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워야 한다. 삼 장 십사 절 바울은 디도에게 신자들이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라고 권면하죠. 삼 장 일 절 여기서 준비라는 단어에 우리가 좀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때로는 선한 일을 할 수 없는 때도 있어요. 그 예로 코로나십구 시절에는요, 뭔가를 하기가 힘들었을 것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선한 일을 행하기 어려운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에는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해야만 합니다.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것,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디도는 선한 일에 본이 되라는 권고를 받았죠. 이 장 칠 절. 여기서 본은 어떤 형태를 찍어내는 주조틀과 거기서 찍혀 나오는 것을 말합니다. 디도의 삶만이 아니라 신자들의 삶은 영적 철인이 되어야만 합니다. 디도서에서 하나님의 백성의 또 다른 정의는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들입니다. 왜 우리는 선한 일을 열심히 해야 하는가요? 소극적인 이유로는 일 장 육 절 칠 절에 있는 것처럼 책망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에요. 이 장 오 절에 있는 것처럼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입니다. 이 장 팔 절에는 대적자들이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에요. 적극적인 이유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고 이 장 십 절에 나옵니다. 디도서 일 장에서는 교회 직원들의 삶이 어떠해야 함이 나오죠. 육 절에서 구 절. 그들은 거짓 교사를 침묵시켜야 하기 때문에 행동으로 믿음에 대해서 일 등 광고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디도서 이 장은 교인들의 성품이 개인적인 일상생활과 가정에서 어떠해야 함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인 성품 개발이 그레데 섬 그 안에 살고 있는 교인들을 향한 바울의 중대한 관심사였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연령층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품성이 예시되어야만 했습니다. 이 절에 늙은 사람, 삼 절에서 오 절에 늙은 여자, 사 절에서 육 절에 젊은 남자와 여자, 칠 절에서 팔 절에 모든 그리스도인, 구 절에서 십 절에 종들, 이들의 삶이 어떠해야 함을 구체적으로 언급을 합니다. 모든 계층의 사람들을 권면할 때 신중함이라는 교훈이 공통으로 나옵니다. 신중함은 세상 속에서 성도가 정신을 온전하게 차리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디도서 삼 장에서 그리스도인은 공적 삶과 사회적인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함을 구체적으로 말하죠. 일 절, 이 절에.
이 장 구 절에 보면은 종들이 나오죠. 당시 노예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신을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노예라고 일 장 일 절에 소개합니다. 예수님도 마가복음에서 종으로 묘사가 되었습니다. 사실 누구나 어떤 것에 매여서 종으로 살아갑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모두 종이에요. 종은 자기의 뜻, 자기의 의지, 자기의 고집을 포기하고 주인의 뜻대로 살아갑니다. 파스칼은 말했습니다. 인간의 가장 큰 불행은 자신이 노예인 줄을 모르고 주인인 것으로 착각하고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이 예수님의 종, 더 정확하게는 예수님의 노예라는 사실을 인식할 때만 디도서 일 장에서 삼 장에 나오는 실천적인 권면을 우리가 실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구원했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성화의 일로 인도합니다. 우리에게 재림의 소망을 줍니다. 우리로 하여금 선한 일에 즐거이 열심을 내게 하게 하죠. 다른 말로 하나님의 은혜는 지옥 체질의 사람을 천국 체질로 바꾸어줍니다. 바울이 디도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가 나오죠. 일 장 오 절에 예수님이 지금 우리를 이곳에 남겨둔 이유 중 하나는 우리로 이 땅에서부터 천국 체질로 살아가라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부터 천국 체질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